안녕하십니까, 최애TV 홍프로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홍프로의 영업 노하우 시간인데요. 오늘 제가 해드릴 말씀은 저희가 영업을 하다 보면은 우리 거래처분들과 그리고 중요한 대표님들과 식사 자리라던가 그리고 술자리를 좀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의 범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런 식사 자리, 술자리에서 주도라던가 예의를 차리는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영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? 뭔가 좀 더 예의범절을 좀 지키고 그리고 좀 이렇게 깍듯하면서도 좀 멋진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하는데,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여러분들 영업을 하시다 보면 정말 여러 가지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는데요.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거래처분들과 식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술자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때 우리는 정말 먼저 우리가 예의범절을 차리면서 식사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술자리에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걸 잘 몰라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미리 숙지하고 알고 나서 자리를 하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저녁 식사 자리를 많이 하게 되실 것 같은데 점심 식사 자리는 물론이고요. 근데 저녁 식사 자리를 하게 되면 일단은 술이 곁들여지게 될 것 같아요. 어, 기본적으로 술을 한 잔씩 두 잔씩 하게 되는데 술자리도 그렇습니다. 그러면서 이 차 자리, 삼 차 자리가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우리는 일단은 약속 시간에 먼저 가야 되는 겁니다. 약속 시간이 예를 들어서 여섯 시면은 우리는 최소 십 분, 십오 분 전에 가서 기다리는 게 예의입니다. 여러분들. 그래서 미리 기다렸다가 이 대표님들 아니면 거래처분들이 오시면 그러면 일어나서 앉아있지 마시고 일어나서 응대를 해주는 게 기본 예의 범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. 그래서 앉았어요. 앉았으면은 먼저 식사 자리에 예절은 있잖아요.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기본적으로 숟가락, 젓가락 놔드리는 거, 그리고 물 따라 드리는 거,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다 아시죠? 이런 것들부터 저희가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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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겁니다. 예, 누가 하기 전에 항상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. 여러분들, 저희는 누구보다 빠르게 이 테이블에서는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먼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식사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말이 오가고 서로에 대해서 우리 앞으로의 가는 방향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대화를 하시게 되겠죠. 대화를 하시면서 귀 기울여야 됩니다. 자리에서는 절대 다른 행동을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말씀하고 계신데 이렇게 본다든가 이렇게, 예, 아, 네, 네, 아, 예, 맞습니다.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. 경청을 해드리고, 그리고 경청을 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고, 그래서 대화가 오고 가면서 이 자리가 무르익어야지. 이게 요새 핸드폰 많이 보시잖아요. 이런 식사 자리라던가 술자리에서 핸드폰을 이렇게 힐끔힐끔 보는 행위는 그닥 좋은 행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친구들이랑 내가 편한 사람들이랑 같이 했을 때는 좋아요. 괜찮아요. 얘기하면서 이렇게 핸드폰 볼 수 있죠. 어차피 우리 다 아는 사람들이고 편한 사람들인데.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면은 그렇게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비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자리에서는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들어드리고, 그리고 그에 대해서 나도 성실성 있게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는 게 가장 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술을 먹게 됐어요. 식사를 하면서 간단하게 술자리를 하게 됐어요. 그러면은 뭐 소맥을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소주를 드실 수도 있겠죠. 일단은 잔을 드릴 때는 먼저 소주면은 여기 참이슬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겠죠. 참땡땡 아니면은 맑은이땡, 처음처땡 뭐 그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의 상호를 가리면서 드리는 게 예의입니다. 만약에 소맥으로 간다 라고 하면은 소주를 드리고 맥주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상대방 거, 거래처분 거를 갖고 와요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잔을 나한테 모으십시오. 모으신 다음에 따르는 겁니다. 한 잔씩 소주 따르고 그 다음에 맥주 따르고, 네, 이렇게 해서 이 잔이 누구 잔인지 기억을 하신 다음에 앉아가지고 드리는 것보다는 일어나셔서 일어나셔서 한 잔씩 한 잔씩 다시 나눠드리는 거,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아, 이거 서서 이렇게 주지 마세요, 이렇게 얘기하시면, 가장 높으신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그때부터는 앉아서 주셔도 돼요. 윤허해 주신 거니까. 근데 그렇게 얘기하기 전에 처음에 드릴 때는 웬만하면 일어서셔서 한 잔씩 한 잔씩 드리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드릴 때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슬이 지잖아요. 그냥 드리면은 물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 바지에 막 묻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습기가 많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티슈를 한 장 뽑아서 닦아서 한 잔씩, 닦아서 한 잔씩 드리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상대방에 대한 굉장한 예의거든요.
닦아서 드리는 거 추천드리고, 일단은 술잔을 드릴 때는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이 있어요. 그냥 보통 때는 우리가 병맥주를 많이 먹잖아요. 근데 병맥주를 드실 때 숟가락으로 좀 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원래 막 숟가락으로 팍 뻥 따고 막 나무젓가락으로 뻥 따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술자리 예의범절에서 좀 어긋나는 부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맥주병을 딸 때는 맥주 병따개로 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가 물론 숟가락으로 잘 따가지고 병따개를 저 멀리 천장까지 닿게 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지만 참으시고 그냥 예의 있게 병따개로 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병따개로 딱 따서 한 잔씩 한 잔씩 말아가지고 딱 드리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건배제의를 할 때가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다른 분들이 건배제의를 할 때가 있고, 그리고 뭐 대표님께서 건배제의를 할 때가 있고, 그리고 우리 보고 건배제의를 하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자리에서 가장 윗 상사분께서 건배제의를 하게 된다. 그러면은 잔을 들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경청을 합니다. 건배제의를 하시겠죠. 그 다음에 뭐뭐를 위하여 라고 뭐 하시겠죠. 그러면은 위하여 외치고 짠하겠죠. 짠할 때 우리 잔 항상 밑으로 가도록 해서 짠을 하시고요. 그 다음 마시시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, 여러분들? 가장 윗 상사분이 잔을 내리기 전까지 내리지 마십시오. 이게 또 예의로 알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가장 윗 상사분께서 잔을 내리기 전까지 내리지 마시고, 내리셨으면 내리시고, 그 다음에 박수 치세요. 음, 이렇게 하면은 같이 쳐요. 여러분들께서 먼저 주도하신 거예요. 이거 무조건 해보세요, 여러분들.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. 그러면은 안 보실 것 같죠, 여러분들? 다 보고 있습니다. 예. 어, 저 친구는 왜 내가 잔을 내려놓기 전까지 왜 안 내려놓지? 그럼 내가 건배제를 하니까 어? 박수를 치네? 박수를 유도하네? 이런 것들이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거 꼭 실행해 보세요. 위하여 하고 짠하고 마시고 내려놓기 전에 안 내려놓고 내리면은 내리고 박수치고, 예, 로봇처럼 돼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우리한테 건배제의를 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일단은 건배제의를 할 때는 일어나셔야 돼요. 근데 건배제의를 우리가 먼저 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, 아, 제가 감히 건배제의 먼저 드려도 될까요? 이렇게 물어보고, 아, 제가 건배제의 한번 하고 싶은데 가장 윗상사분한테 건배제의 좀 해도 되겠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어, 건배제의를 먼저 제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 술자리에서는. 그럼 또 분명히 가장 윗 상사분께서 건배제의 한번 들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시겠죠. 뭐뭐뭐뭐 우리 대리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건배제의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또 건배제를 해야 되잖아요.
그럼 일어나셔야 돼요. 일어나야 됩니다. 우린 달라야 됩니다. 일어납니다. 일어나서 얘기를 합니다. 저 이렇게 건배제를 윤허해 주신 뭐뭐뭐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말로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게 플러스 플러스. 무조건 플러스 됩니다. 감사의 마음을 먼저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합니다. 네, 오늘 날씨도 추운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나 좋은 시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앞으로의 우리의 무궁한 미래를 위해서 건배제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모모 대표님을 위해서 건배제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모모 대표님의 건강과 건승을 위하여! 위하여 하시겠죠? 그럼 마시고 윗상사분 잔 내리는 거 보고 그 다음 내린 다음에 박수치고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술자리까지 재밌게 하면서 그리고 예의범절 잘 지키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대로 잘 했습니다. 자, 그럼 마무리가 중요합니다. 우리는 절대 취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건배제의를 할 때는 웬만하면 마셔주시는 게 좋고, 만약에 내가 술을 잘 하지 못한다면은 그러면은 살짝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제가 사실은 술을 잘 많이 못해서 몇 번씩 끊어 마셔도 될까요? 라고 정중하게 여쭤본 후에 우리가 마실 수 있을 만큼 마시면 돼요. 다만 건배제 할 때는 조금씩은 마시는 게 좋겠죠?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렇게 해서 어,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같이 헤어지더라도 어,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가는 게 아니고 다 끝났으면은 자리가 파하는 자리면은 그러면은 가장 위 상사분 그리고 대표님께서 집에 가실 때 뭐 택시를 잡아드리던가 아니면은 대리를 불러드리던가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가는 겁니다. 예, 이것도 하지 않고 자리가 끝났다고 해서 내가 그냥 먼저 택시 타고 가고 대리를 불러 가고 이거는 좀 아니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마지막까지 잘 챙기신 다음에 가시면은 그러면은 완벽하게 우리가 예의범절을 지키고 주도라던가 자리에서의 예의를 잘 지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나마 술자리 그리고 식사 자리에서에 대한 가장 윗상사에 대한 의전 그리고 그 자리에 있어서의 예의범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, 여러분들. 아무쪼록 여러분들 어, 우리나라는 정말 그런 걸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기에 대한민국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조직사회가 잘 이루어지고 그리고 건강하게 선후배 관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어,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의 어떠한 자리에서 이렇게 깍듯하면서도 항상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그 예의범절을 차리셔가지고 우리 대표님들과 그리고 거래처분들과 항상 기분 좋고 멋지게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더 재미있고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